오늘 우리 고치훈 형아가 자, 이야기를 해주려는 게 세 가지였어요. 하나는 고쳐쓰기의 개념, 그리고 고쳐쓰기의 필요성 지금 얘기했습니다. 그럼 이제 남아있는 건 고쳐쓰기 방법이겠죠. 고쳐쓰기를 할 때는 삭제, 추가, 대치, 재구성이라는 네 가지 원리를 활용할 수 있답니다. 형광펜 밑줄 땡냐 그래요. 자, 고쳐쓰기 원리 나왔습니다. 제일 먼저 첫 번째는 삭제입니다. 자, 잠깐 설명하면 삭제는요, 글의 주제와 맞지 않는 내용이거나 관련이 적은 내용을 빼는 거예요. 자, 그리고 두 번째는 추가입니다. 추가는 아무래도 글의 주제를 잘 전달할 만한 내용이 빠져 있다면 넣어주셔야겠죠. 자, 그리고 세 번째는 대치입니다. 자, 대치는 주제, 문맥, 독자의 수준 또는 표현의 적절성 여부를 따져서 알맞은 표현으로 바꿔주는 걸 대치라고 해요. 자, 그리고 마지막 네 번째는 재구성입니다. 자, 재구성은 원래 나와 있었던 것이 아니라 너의 표현대로, 너의 말대로 내용이나 순서, 글의 구조를 다시 쓰는 것을 말하겠죠. 어려우면 빼기. 아, 빼기가 누구겠니? 그죠? 삭제겠죠? 자, 그 다음에 더하기. 아, 더하기가 그죠? 추가겠죠? 그리고 바꾸기. 바꾸기가 바로 대치예요. 자, 있는 걸 쉬운 걸로 바꾸는 게 대치. 자, 그리고 아예 새롭게 바꾸는 걸 재구성이라고 해요.